안녕하세요, 로망아빠입니다. 지금은 2021년 8월 21일 오후입니다. 미국 서부 남북 종단 로드트립 세 번째 날 오후입니다. 지금은 샌프란시스코 여행을 마치고 시애틀을 향해 북쪽으로 가는 중입니다. 그럼 다 함께 출발!
나는야 로망 아빠, 여행하는 아빠, 로망 향해 떠나는 로망 아빠, 어디든 간다네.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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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Dream Papa.
차들이 곳곳에서 서행하며 막힌다. 오후 시간대에 샌프란시스코 오클랜드 베이브리지를 건너 빠져나가려니 차들이 막힌다. 80번 프리웨이를 타고 이제 오클랜드 베이브리지를 건너야 한다. 실제로 이 다리는 베이브리지로 불린다고 한다. 그리고 이 다리는 본 바와 같이 2층 구조인 복층 다리이다. 80번 프리웨이를 타고 북쪽으로 올라가며 카르퀴네즈 다리를 건너가야 한다. 뭔 다리를 건널 때마다 통행료를 계속 낸다. 프리웨이 80번에서 505번으로 향한다. 출발지에서 72마일을 달려 프리웨이 505번을 달리고 있다. 주유소에 들러 가스를 넣고 화장실을 들른다. 주유를 마치고 길 건너편 건물에 스타벅스가 있어 들렀다. 커피를 받아들고 다시 출발한다. 해가 넘어간다. 멋있는 석양이다.
완전히 해가 넘어갔다. 지금 시간은 밤 8시 58분이 지나고 있다. 북쪽으로 270마일을 달려 올라가고 있다. 5번 프리웨이를 따라 4시간 정도 운전하고 있다. 화장실과 주유를 하러 잠시 프리웨이를 나간다. 다시 출발한다. 캄캄한 밤이고 낯선 주유소에 건물들도 없어 좀 무서운 곳이다. 이제 오레곤 주에 들어와서 러브스 주유소로 들어간다. 7시간 30분을 달려 461마일을 달려왔다. 오늘은 이 러브스 주유소 주차장에서 잔다. 지금 시간은 8월 22일 새벽 1시 24분이다. 얼른 자자. 피곤하다. 주유소 한켠 주차장 자리에서 자고 일어났다. 지금 시간은 8월 22일 아침 8시 7분이다. 시애틀로 출발하는데 처음 가보는 도시라 어디부터 가야 할지 모르겠다. 가볼 장소는 가면서 생각해 봐야겠다. 시애틀 가까이 와 간다. 5시간을 달려 316마일을 달려왔다. 여기서 화장실을 들러야겠다. 가까운 주유소로 들어간다. 자, 이제 마지막 힘을 내자. 아름다운 도시 시애틀을 보러 가자. 드디어 시애틀의 마천루가 보이는가 보다. 하늘을 찌를 듯한 시애틀의 빌딩들이다. 시애틀 최고 전망대로 꼽히는 스페이스 니들이 보인다. 시애틀의 대표적 관광명소 가운데 하나라고 해서 워터프론트 공원 쪽으로 왔다. 일단 주차를 먼저 하자. 거리에 들어서자마자 길거리 악사가 눈길을 끈다. 이곳은 걸으면서 바다와 정박해 있는 배들과 여러 사람들의 길거리 공연들과 놀이기구들과 스카이라인 전망을 감상할 수 있는 아름다운 공원이다.
사람들로 거리가 북적거린다. 거대한 관람차인 시애틀 그레이트 휠이 보인다. 좀 더 위쪽으로 걸어가 보자. 길거리에 노점상들이 예쁜 물건들로 지나가는 사람들의 눈길을 끌게 한다. 저 관람차를 타보려 했는데 줄을 너무 길게 서서 기다렸다 탈 엄두가 안 났다. 부두 62까지 왔다. 바다를 좀 더 가까이에서 볼 수 있겠다. 갈매기가 깜짝 출연까지 해준다. 워터프론트 공원에서 약 7분 정도 걸어 스타벅스 1호점을 찾아왔다. 전 세계에 걸쳐 커피 제국을 만든 스타벅스 최초의 지점이다. 스타벅스 마니아의 성지라고도 하겠다. 파이크 플레이스 마켓에 위치해 있다. 사람들이 줄을 서서 차례를 기다리고 있다. 나도 줄을 서자. 사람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는 것을 즐기는 듯하다. 중년 아저씨 혼자서 이렇게까지 기다려서라도 커피 한 잔을 마셔야 하나? 난 카페인과 그리 친하지도 않은 아저씨인데 그러나 1호점이 아닌가? 맛보지 않고 기념하지 않으면 후회할 것 같다. 1912는 이 스타벅스 1호점의 주소의 번지수를 가리킨다.
이 로고는 1971년판 스타벅스 오리지널 로고이다. 기다리고 기다리다 주문을 하고 커피를 기다린다. 드디어 주문한 커피를 받았다. 대단한 인내심으로 손에 쥔 이 커피 한 잔이 감격스럽기까지 하다. 한참을 이 커피를 들고 걸었다. 자, 이제 너를 마셔버리겠어. 스타벅스 1호점 기념은 여기서 끝. 짧은 시애틀 여행을 마쳤다. 그리고 와보고 싶었던 시애틀이다. 앞으로 기회가 되면 더 오고 싶은 도시 시애틀이다. 바다와 산과 빌딩이 공존하며 볼거리가 무수히도 많은 시애틀이다. 미국 워싱턴주의 해안 항구 도시 8월의 시애틀은 시원하고 즐겁게 해주는 날씨였다. 캘리포니아 남서부 쪽에서 내가 봤던 도시들과는 사뭇 다른 느낌이다. 시애틀은 미국에서 가장 빠르게 인구가 증가하고 있는 도시이고 세계 항공우주산업의 핵심 보잉을 비롯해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스타벅스 등 세계적으로 알려진 대기업의 탄생지 또한 시애틀이다. 2021년 8월 17일 캘리포니아주 샌디에고에서 출발해 2021년 8월 22일 북쪽 워싱턴주 시애틀까지 미국 서부 남북 종단 여행을 마쳤다. 자, 다시 새로운 길을 떠나자.
나는야 로망 아빠, 여행하는 아빠, 로망 향해 떠나는 로망 아빠, 어디든 간다네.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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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Dream Papa.